여름배추 정식한 지 사십 일이 다 되어갑니다. 이제 물과 영양분이 필요한 시기인데요. 어제 다행히 비를 듬뿍 맞았고요. 헛골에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. 배추가 이렇게 결구가 되고 있는데요. 입추가 지나면서 저희 괴산 지역이 또 일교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합니다. 그래서 배추가 좋아하는 기후고요. 큰 일교차 속에서 결구가 잘 돼서 속이 꽉 찬 여름 배추가 되기를 바라봅니다. 여름 배추 특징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. 이 무더위를 이기고 이렇게 잎을 잘 싸고 있습니다. 결구가 잘 되면은 이제 한 달 뒤면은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다른 병 없이 잘 자라고 있는데요. 배추가 잘 자라도록 포기 사이 풀도 뽑아주고 또 영양제 관주도 하고 물도 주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비료 주고 지금 배추 방제를 해주고 있습니다. 꼭부리병이나 또 세균성 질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후에는 또 안 해줄 수가 없죠. 여름 배추 또 자라는 모습 영상에 또 담아서 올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